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대한민국 치킨대전 매주 금요일 밤 11시에 방송을 하는데요. 영탁이 개별 활동으로는 첫 고정으로 활약을 하는 프로입니다. 요즘 영탁에게 안 좋은 소식들이 많아서 혹시나도 12일 방송에서 편집이 되는 게 아닌가 걱정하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 12일 방송에서는 영탁의 분량이 전혀 편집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저도 혹시나 신발 벗고 돌싱포맨에서처럼 영탁의 분량이 모조리 통편집되는 것이 아닌가 우려를 많이 했었는데 대한민국 치킨대전에서는 영탁의 분량이 전혀 훼손되지 않은 듯 보여집니다. 오히려 영탁의 분량이 참으로 많았습니다. 천만다행입니다. 이날 김성주는 영탁에게 영탁씨는 민초치킨을 좋아할 듯하다라는 질문에 영탁은 민초치킨을 좋아하는 대표라고 받아쳤습니다. 영탁은 마리아에게 경연 때 현업파가 제일 피 튀겼다며 마리아도 경연 때 현업이 제일 힘들었다는 대답을 했습니다. 이처럼 영탁과 마리아는 같은 미스 미스터트롯 출신답게 마리아에게 질문도 해주며 서로 상부상조하는 영탁의 재치는 센스쟁이인 듯 보입니다. 인터넷 기사에서는 사재기 논란으로 방송가에서 영탁을 지우기 시작했냐라고 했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영탁이 방송에서 나와야지만 시청률이 팍팍 올라갑니다. 그러니 쓸데없는 기사거리는 쓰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영탁이 출연을 하면 같이 출연하는 패널들도 영탁의 기운을 받아서 더욱 힘을 발휘하며 방송에 흥미가 생겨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영탁이 안다행에서 장민호, 이찬원과 함께 트롯 삼형제로 출연을 하며 영탁의 분량이 제일 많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영탁이 출연하는 방송에서는 없어서는 안 될 감초 같은 역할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영탁의 리액션을 보면 보는 이들로 하여금 진하게 즐거움을 줍니다. 다음 주에 방송되는 안다행에서도 영탁의 활약을 편집 없이 기대하겠습니다. 지금은 영탁이 사재기 구설수에 빠지면서 계속 영탁을 공격하는 일부 안티팬들이 많은데 자신들은 얼마나 깨끗하게 사는지 본인들을 한번 돌아봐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대한민국 치킨대전에서는 영탁의 분량이 전혀 훼손시키지 않은 점 정말 탁월한 선택을 하신 듯 보여집니다. 영탁은 치킨 광고 모델까지 한 경험으로 연예인 심사위원단으로 충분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영탁이 출연을 함으로써 연예인 패널들도 힘을 얻어서 영탁과 같이 협의를 하며 방송의 재미를 더해주는 듯 보여집니다. 이연복 셰프도 평소에 영탁을 가장 좋아한다고 평소 방송가에서 떠들고 다니십니다. 이는 영탁이 가진 매력을 이연복 셰프님도 진작에 아신 듯 보여집니다. 영탁에게 있어서는 대한민국 치킨대전이 개별 활동에서는 첫 고정인데 이마저 방송 분량이 실종되었더라면 영탁에게는 더욱 기운이 빠졌을 듯 생각됩니다. 하지만 전혀 영탁의 분량을 훼손시키지 않은 점은 정말 잘 생각하신 듯 보여집니다.
치킨대전이 종료할 때까지 영탁의 분량을 잘 책임져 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탁은 연예인 패널 중에서 가장 핵심적인 심사위원으로 매의 눈으로 참가자들을 평가하며 같이 출연한 연예인 심사위원들과 공정하게 평가를 하리라 생각됩니다. 앞으로도 치킨대전 참가자들에게 좋은 의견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영탁이 대한민국 치킨대전에서 고정으로서 분량 실종이 전혀 없이 연예인 심사위원으로서 당당하게 출연했다는 점을 전해드렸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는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